어서오세요. 코인식당입니다. 이라샤이마세. 비트코인이 지금 누가 봐도 불장이잖아요. 이 불장에서 알트코인은 어떻게 해야 되나? 왜 알트코인이 안 가나? 수익코인이나 밈코인 같은 경우에는 고점을 뚫고 올라가는데 왜 안 가나, 이런 걸 보면은 지금 비트코인은 불장이에요. 왜냐면은 비트코인이 어느 때가 불장이었냐면 여기 2017년 보이시죠? 그리고 2021년 이때가 불장이었던 게 전 고점을 회복을 하고 전고점을 넘어야 이게 상승이에요. 당연한 소리죠. 전고점을 넘어야 상승장이죠. 여기도 상승하는 거긴 한데 회복이죠, 회복. 아니 19,000불이던 게 13,000불이 된 건데 대상승장이다 뭐 이렇게 되면 솔직히 말이 안 되는 거죠. 회복 중인 거죠. 회복장을 지나서 고점을 돌파하고 이제 위를 바라보기 시작해야 대상승장인 건데, 지금 비트코인은 과연 2024년이 대상승장이었는가 라고 하면은 조금 애매하죠. 2023년 되게 좋았어요, 상승이. 근데 이거는 회복을 한 거죠. 69K를 뚫지 못했으니까 상승은 좋았지만 회복장이었다. 그리고 2024년이 지금 오르고 있지만은 대상승장이냐 라고 보기에 조정이 너무 길었죠. 이제 고점을 돌파하면서 이제 비트코인이 상승장이다 라고 할 수 있는 게 뭐 이제 한 달 밖에 안 됐어요. 이제 많이 오른 상태고, 그럼 이제 왜 알트코인 불장이 아직 아닌가 라고 설명을 드리면은 뭐 지금 알트코인 중에 가장 잘 나가고 있는 리플 보겠습니다. 리플 코인을 보면은 엄청난 상승을 보였죠. 근데 전 고점을 넘지 못했죠. 리플은 상승 중인 건 맞지만은 엄청난 성과를 더 보일 수 있는 가능성은 아직이에요. 회복을 하고 있고 단기가 많이 오르긴 했습니다만, 이렇게 되면 결국에는 탈출을 하는 사람들한테 저항을 받게 돼서 저항이 가장 강한 구간을 다 지나야 물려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기에 리플의 전고점은 4,000원, 4,000원 부근에 시체가 많은데 결국에는 이 4,000원을 넘어야 진짜로 막 리플 홀더들이 얘기하는 10,000원 간다 하는 게 당연히 4,000원을 넘어야 10,000원을 가는 거고, 이게 횡보 기간 동안은 그냥 묻어두는 사람들이 많고 당연히 탈출하고 다른 코인들을 사는 사람도 있지만 그거는 거래량으로 보이는데, 이번에 또 오르면서 당연히 2,400원은 넘을 것 같고, 리플은 뭐 많이 봤던 패턴이죠. 이게 원효띠가 쓰는 프랙탈이라는 게 거래량을 보면서 하는 거긴 한데, 엘리어트 파동을 배운 사람들이나 뭐 차트를 많이 본 사람들은 아는 그런 패턴들이 있어요. 그런 부분에서 보이는 확산형 패턴 같은 게 지금 차트에서 볼 수 있어가지고, 이런 거는 뭐 이전에 거래량을 동반할 수 있는 상승을 예상할 수 있는 그런 모양을 확인을 하는 거죠. 이 5개의 파동을 보면은 뭐 당연히 추세선을 그려서 하면 좋은데, 대략적으로 핑퐁이 어느 정도 맞기만 하면 되고, 5개의 파동이 나왔죠. 여기서 이런 게 약간 조정이 나온다고 해도 받아볼 만한 상승을 예견해 볼 수 있는 그림입니다. 1700원에서 1000원까지 내려온다고 해도 거기서는 또 다시 전고를 노릴 만하다. 거래량은 이때보다 2021년보다 안 터졌네요. 또 이런 모양을 이제 볼 수 있고, 아직 불장이 아닌 이유는 회복장이다. 전고를 넘어가면은 이제 또 어떻게 될지 모르죠. 진짜로 이걸로 졸업하는 사람들이 또 나올 수 있고, 아직은 물려있던 사람들이 탈출한 정도? 아직은 뭘 판단하기에도 조금 이르다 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인덱스 차트거든요. 거래소가 따로 없는 차트인데 여기서도 보면은, 근데 이건 규모가 너무 커서 아닐 확률이 높아요. 여기서도 이제 확산형 패턴이 보이거든요. 보이시죠? 이 모양이 보이면은 이제는 100K를 당연히 보면서 가는 건데, 사실 여기서는 여기서 샀던 사람들이 익절을 하기가 되게 좋은 구간이어가지고, 그리고 이제 사는 사람들은 200K를 보고 산다기보다는 이제 오르면 뭐 한 120K, 지금 사도 30% 정도 먹을 수 있는 파이가 나오는 거고, 그래서 뭐 지금 구간에서 사기는 조금 애매해지고, 그렇게 애매해지다 보면 조정이 나오기 시작해요. 밑으로 49% 빠지면은 좋은 자리가 있네. 여기서 사면은 160% 먹을 수 있는 자리라서 훨씬 더 강한 힘으로 올려질 수 있는 자리고 좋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은 불장이다. 전고도 넘었고 조정 구간도 파회하고 올라가면서 좋은 구간을 나왔고, 조정을 받았다 올라가면 알트코인도 막을 수 없는 회복이 다 되는 자리가 나오지 않을까 싶고, 그 아까 뭐 원효띠가 프랙탈 구조를 이용하니 어쩌니 얘기를 했던 거를 조금 더 덧붙여서 얘기를 해보면은 9월 11일에 제가 이 그림을 똑같이 그렸었어요. 지금 뭐 저 그림을 보고 뭐 갑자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차트가 이만큼 나왔을 때 이걸 본 거예요. 왜 현물을 그때 모아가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손절 지점이 여기에요. 이 그림이 깨어지는 구간은 20%의 손해를 감안하면서 매집을 할 수 있는 구간인 거죠. 익절을 망설이게 되는 구간은 이제 여기를 넘어가면서부터인데 130%가 오르고 엄청난 거래량이 터지게 되는 걸 미리 알 수 있었던 그림이죠. 이게 또 프랙탈이라고 하는 이전의 그림을 보고 다음 패턴이 또 어떻게 만들어질지를 예상하는 그런 매매 기법인데, 이런 모양이 되게 중요하고 조정이 다 끝나고 추세가 반전되는 구간에서 매집이 시작될 때 보통 보이거든요, 이 패턴이. 그래서 이거를 보고 판단을 한 거고, 일단 이 녀석은 거래량이 많이 터졌어요. 이게 매도도 많이 나오고 여기를 이제 평단으로 가진 사람들이 많다는 거예요. 이제 이 코인의 가치가 이 정도로 딱 정해질 확률이 높은 거지. 1불, 에이프는 그래도 1불이다 라고 해줄 만한 그런 거고, 이제 1불을 기준으로 올라가겠죠. 올라가면은 에이프는 바이낸스에서 28불, 7불까지 올랐던 코인이에요. 지금으로부터 27배까지 갈 수 있는데 심지어 이때 터졌던 거래량보다 지금이 더 높아요. 그래서 확언을 할 수는 없고 당연히 그때 지금이랑 물량이 또 다르고 그렇지만은 항상 그때와 지금은 다르다고 해요. 코인 시장 똑같은 역사가 반복될 가능성이 높고 그래서 상당히 기대감이 높은 코인이다. 그리고 그 원효띠가 썼던 프랙탈, 거래량을 포함하는 프랙탈, 엘리어트 파동에서 expanded 형태의 leading diagonal, 확산형 leading diagonal이라고 하는데 그냥 이런 모양 벌써 오늘 두 번 봤잖아요. 뭐 이런 식으로 차트를 찾아보면 돼요. 이번 영상에서 가장 하고 싶었던 말이 아직 알트코인의 불장이 안 왔다. 알트코인의 불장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미흡하다. 왜 그러냐? 그 부분에 대해서 아직 전고점을 뚫지도 않았는데 회복하고 있는데 뭐 이제 반등하는데 뭐 370원짜리가 40원에서 60원 됐는데 와 불장이다, 뭐 이제 졸업한다, 이건 아직 좀 너무 섣부르다. 뭐 전 저점을 뚫고 저갱을 하지 않는 상황에서 분명히 좋은 자리고 사볼 만한 자리고 올인을 하기에는 조금 아직 아닌 것 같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뭐 전고점까지 가려면은 당연히 지금 손익비로 봤을 때 말이 안 돼요. 지금은 솔직히 사야 할 시간이라고 봅니다. 사야 할 시기고 이게 지금 보면은 타겟 가격을 무조건 전고점을 기준으로 보겠죠. 저점을 봅니다. 지금 오늘 가격으로 사는 거고 2021년에 저점을 깬 경우 손익비가 그냥 뭐 전고점만 봐도 롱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지금 좋은 손익비를 가진 자리인데 안 살 이유가 없죠. 대신 풀매수는 그만큼 더 아플 수 있고 분할 매수를 하면 훨씬 좋겠죠. 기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이제 사이클이 끝날 수 있는 거죠. 미니멈 사이클로 끝날 수도 있는 거여가지고 슈퍼 사이클을 이어가려면 무조건 전고점을 넘어야 되고 상승하는 매수세와 하락하는 매도세의 싸움이에요. 엘리어트 파동, harmonic, 프랙탈 뭐 다 그런 거고 이게 왜 중요하냐면 이 확산형 파동을 그리다가 말면은 이 모양이 나와요. 여기서 내려가면은 head and shoulder 패턴이 나와요. 결국에는 전고점을 넘지 못하는 매수세의 부족함. 그러면 이 구간에서 올려온 물량의 매도세가 내려옵니다. 이제 또 여기서 충분히 새로운 사람이 들어와서 더 높은 가격이 올라간다. 그럼 이 확산형은 더 크게 올라가기 때문에 그러면은 이제 또 저점을 뚫기가 힘든 거죠. 여기까지 내려오면은 새로운 산을 그릴 수 있는 거고, 그러면은 또 보이시죠? head and shoulder네? 그러면 그때는 이미 가격이 비교가 안 되죠. 패턴이란 게 결국 그런 거고, 지금 알트코인의 불장 언제로 봐야 되냐, 어떻게 해야 알트코인 불장이냐 하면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4,800불을 넘어야 돼요. 아니 뭐 이더리움이 지금 4,800불짜리가 이번 사이클에 4,000불까지 왔으면은 아직도 이더리움 물려있는 사람들이 많단 말이죠. 오히려 또 물렸어. 여기서 비트코인 전고점 넘고 할 때 샀는데 그럼 당연히 이더리움이 시총도 낮고 더 많이 가지 않겠냐.
비트코인 쪽으로밖에 안 갔어요, 지금. 이게 그러면은 이제 전고점을 넘고 지금 전체 시장에서 비트코인이 차지하는 비중이 60%예요. 비트코인밖에 없었어요, 태초에는. 그렇게 시작을 했고 이제 알트코인들이 이렇게 컸고 다시 비트코인만 성장을 한 거죠. 비트코인이 최고다, 나머지는 다 뭐 상폐되고 막 이러면서 조정을 겪으면서 전체 시장에서 40%까지 떨어졌어요, 비중이. 나머지가 60%까지 갔다가 이제 비트코인이 반대로 60%가 된 거예요. 그러면 누가 봐도 이건 알트장보단 비트장이다. 비트코인이 신고가를 계속 찍으면서 자신의 비중을 높이고 있는 거기 때문에 알트코인 대불장의 전제 조건, 지금은 반등장 회복장이고 전고점을 넘어야 하는데 그렇게 되려면 일단 이더리움이 전고점을 넘어야 하고 비트코인 dominance가 조금 나눠져야 된다. 지금은 안전자금들이 금리가 낮아지면서 비트코인이라는 위험 자금으로 오는 상황이고 비트코인보다 더 위험한 알트코인까지 흘러가기가 조금 힘든 상황이에요. 그래서 비트코인의 dominance가 이렇게 오르고 기관이 들어온 돈들은 비트코인으로만 물리는 거라서 비트코인만 오르는 거라고 볼 수 있고, 그래서 오늘 얘기는 왜 아직 알트코인 불장이 아닌가, 지금 알트코인 시장은 회복장 밖에 안 된다 라는 걸 말씀드렸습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